네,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슈팅 세 개로 세 골. 손흥민의 해트트릭 원맨쇼. 토트넘 아스톤 빌라전의 사 대 영의 대승. 손흥민의 드라마틱한 환상적인 경기, 그리고 멋진 슛. 이번 한 경기에서만 세 골을 터뜨렸습니다. 절정의 골 감각을 선보인 손흥민. 이로 인해 영국 프리미어리그 득점 단독 이 위에 한방에 올라선 것입니다. 슈팅 세 개로 세 골이라 손흥민이 아스톤 빌라전에서 해트트릭 원맨쇼를 선보이며 토트넘의 사 연승을 이끌었습니다. 토트넘은 십 일 오전 한 시 삼십 분 영국 버밍엄, 버밍엄의 빌라파크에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십이 라운드 아스톤빌라 원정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스톤빌라의 전반적 경기에서 거친 압박, 팀을 삼 연패의 늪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전반전부터 토트넘 선수들에게 밀착해 실수를 유도하고 강한 압박을 하지만 골은 한 개의 슈팅으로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토트넘은 삼 사 이 일 포지, 포메이션을 원톱은 해리케인, 이선 좌우의 손흥민, 데얀 클루셉스키가 공격을 책임졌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삼 분 만에 선제골로 앞서 나갔고 아크 왼발 슛을 시도했고 공은 골포스트에 맞고 골문으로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해결사는 손흥민이었습니다. 경기 휘슬이 울리고 단 삼 분 만에 상대 골대를 차지하고 만 것인데요. 골키퍼 마르티네스는 꼼짝도 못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꾸준하게 공격을 시도했지만 전반에만 열네 개의 슈팅에도 불구하고 소득을 얻지 못한 아스톤 빌라였습니다. 토트넘은 후반 들어 골 폭풍을 몰아쳤고 후반 오 분 케인의 헤더 패스를 받은 클루셉스키가 왼쪽에서 돌파에 이은 왼발 슈팅으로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 후반 이십일 분에는 손흥민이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로메로의 롱패스를 케인이 머리로 연결했고 문전으로 쇄도한 손흥민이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스톤빌라의 손흥민이 없는 게 얼마나 큰 아픔이 될지 짐작이 갑니다. 손흥민의 발빠른 한방, 그리고 후반전에 폭발한 손흥민의 골. 후반 이십일 분에 토트넘 진영에서 시작된 로메로의 롱킥을 중원에서 손흥민을 쳐다본 케인이 헤딩으로 패스를 하였고, 그리고 이미 질주를 시작한 손흥민이 문전까지 다다르기가 걸린 시간은 단 일 초. 아스톤 빌라의 수비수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이 작정을 했는지 멀티골에도 만족하지 못했나 봅니다. 이어 후반 이십육 분쯤 우측면에서 킥 동작 모션으로 수비수 제치고 고개를 들어 손흥민과 눈이 맞았습니다. 그렇게 cutback을 내줬고 손흥민은 정교한 슈팅으로 구석에 골을 꽂아 넣으며 해트트릭으로 멋진 장면을 연출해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영국 비비씨가 발표한 토트넘의 통계 수치 하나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토-, 손흥민은 세 골, 쿨루셉스키는 한 골에 한 도움, 케인은 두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축구 통계 전문 매체는 공격 포인트 일, 이, 삼 위는 모두 토트넘 선수였습니다. 일 위는 여덟 골에 칠 도움, 케인이 열다섯 개, 이 위는 아홉 골에 사 도움, 손흥민이 열세 개, 삼 위는 세 골 육 도움으로 쿨루셉스키가 아홉 개입니다. 손흥민을 주축으로 한 에스케이케이 라인이 폭발하면서 토트넘은 사 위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오 위 아스널과는 삼 점 차로 벌어지고 손흥민은 다득점으로 인해 득실차가 열 개나 납니다. 토트넘의 상승세를 응원한 영국 팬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이러다 진짜 손흥민이 살라 제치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먹는 거 아냐? 그럼요. 못할 것도 없죠. 손흥민이 득점왕 손흥민이라면, 아니, 손흥민의 득점왕 손흥민이라면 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